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키, 아키쿡입니다. 집을 짓기 전에 튼튼한 기초가 되어야 그 집이 더 오래 견고하게 유지되죠. 든든한 식사의 구조를 책임지는 요리, 바로 김치찌개입니다. 오래 숙성된 김치, 잘 어우러지는 돼지고기, 그리고 깊은 육수 한 그릇이면 집밥의 중심이 완벽하게 잡힙니다. 멸치는 전자레인지에 1분 돌려 비린내를 잡아주세요. 냄비에 물 750ml, 멸치와 다시마를 넣고 끓입니다. 물이 끓으면 다시마만 건지고 멸치만 남긴 채 10분 더 끓이면 육수 끝. 냄비에 돼지고기를 볶다가 김치를 넣어 함께 볶아주세요. 여기에 된장, 고춧가루, 설탕, 다진 마늘을 넣고 볶습니다. 이제 준비한 육수를 붓고 강불에서 끓이다가 중약불로 줄여 15분 끓입니다. 그리고 두부, 양파, 청양고추를 넣고 한 소끔 더 끓인 후 대파와 참치액젓을 넣고 2분 끓이면 완성입니다. 이제 마지막 마감입니다. 재료 하나하나가 조화를 이루어야 김치찌개의 깊은 맛이 살아납니다. 건축도 요리도 균형과 타이밍이 완성을 좌우합니다.